딱 3분 영양 땡큐 배코치입니다. 요즘은 난 건강하게 살았는데 갑자기 몸이 아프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와 가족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딱 3분 영상을 통해서 건강을 찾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. 5년 전 프랑스 파리에서 큰 행사가 있었는데요. 그때 회장님께서 하셨던 조기 연설이 제 사업의 철학이 되었습니다. 그때 하신 말씀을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의 음식 문화는 nightmare다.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들이 너무나 많고 사람들은 그 음식들을 먹으며 건강을 잃어가고 있다. 우리가 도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자동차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동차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? 기름이 필요하죠. 주유소에 가면 유사휘발유, 그러니까 가짜 휘발유를 주기적으로 검사합니다. 왜 그럴까요? 가짜 기름을 넣으면 자동차가 쉽게 망가지고 또 환경도 오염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는 자동차에 좋은 기름을 넣어야 하고 때가 되면 세차는 물론 엔진오일, 브레이크 오일 등 주기적으로 관리를 합니다. 그 자동차의 주인인 사람은 음식을 먹기 위해 어디로 갈까요? 잘 관리한 자동차를 가지고 마트에 갑니다. 과일, 야채도 사지만 가공식품들, 특히 우리를 유혹하는 빵, 과자, 또 다양한 즉석 요리들, 그리고 요즘에는 배달 음식들도 많이 접하게 되죠. 맛을 내기 위한 식품 첨가물도 200가지가 넘는다고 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내 몸에 좋은 휘발유인 7대 영양소는 적게 먹고 몸에 해로운 지방, 식품 첨가물, 빵, 과자, 믹스커피, 음료, 면, 또 흰밥의 재료인 단순탄수화물 등을 내 몸에 넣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우리 몸속 세포는 점점 약해지고 아파지고 하면서 불편한 증상은 많고 약을 먹고 그렇게 나이 들어갑니다. 자동차보다 더 소중한 건 사람입니다. 그런데 자동차는 깐깐하게 관리해도 내 몸 관리는 잘 하지 않고 살아가게 됩니다. 불편해서 병원에 가면 약 처방을 받고 또 좀 더 지켜보다가 더 나빠지면 수술하자고도 하고요. 그러는 사이 우리 몸은 변해가죠. 또는 우리가 아프게 되면 막대한 돈과 시간과 인생을 쓰고 또 죽기까지 합니다. 안타깝게도 이 병명이 생긴 진짜 원인은 알지 못한 채 말이죠. 그러면 우리 몸이 더 나빠지는 속도를 줄이고 좋은 컨디션과 면역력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바로 자동차처럼 내 몸속 관리를 하면 80% 이상의 건강 문제를 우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병원에 가는 80%의 이유는 바로 좋지 않은 식습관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식습관을 개선하면 어떤 분은 뜯어 고쳐라 라는 말도 하시는데요. 네, 바꾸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건강관리 하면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대부분이시죠. 운동 중요합니다. 그런데 먹는 것은 더, 더, 더 중요합니다. 자동차의 좋은 휘발유처럼 우리 몸은 영양이 필요한데요. 영어로 nutrition이죠. 운동 20, 영양 80 이것을 실천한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더 나은 컨디션과 무서운 질병을 예방하고 그리고 만족한 체형을 가지고 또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운동 20, 영양 80!